매니저의 최영수님께서 요청해주신 빠지사 아, 팡팡 덱은 말이죠. 뭐야, 아 저번에 그 봤던 그거구나. 빠꿈 주택구할 부탁합니다. 근본 넘친다. 라인업은 오 그래도 일성 찍었네. 일성에다가 지금 네 명의 레전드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구만. 그러네요. 새집에서 첫 빠들이네. 그러네. 새집 기운 제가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요청하신 빠들이는 바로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장성호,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장성호. 제 개인적으로는 장성호 선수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친분이 있는 야구 유튜브 채널 중에 어, 몇 안 되는 채널 중에 하나죠. 야구라! 실제로 뵌 적도 있죠. 장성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친분이 있는 또 야구 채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장성호 선수랑 사실 친분이 있지는 않고요. 제가 친분이 있는 거는 강성철 아나운서님과 친분이 있고, 실제로 장성호 선수랑 그 친분이 있지는 않습니다. 친분이 생기면 좋겠네요. 예. 어떤 걸로 할까? 드래그 스나이퍼? 타이거즈의 장스나 장성호 크몬 가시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스나이퍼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깔끔하게 선수가 다 넣어져 있는 관계로 바로 조합 들어갑니다. 조합 조합 들어가보선 차장 창 차장 차장 창 차장 타이거즈의 영원한 스나이퍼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 장성호 스나이퍼 장성호! 빠부장이 처음으로 말아주는 대리기사 좋습니다. 부장 찍고 처음인 것 같긴 해요. 자, 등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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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등증 등증 들어가자. 칠십일 깎아보자 한번. 깎아 깎아. 오, 올라와 버리네. 한 단계 올라간 것 같은데 느낌이 한 단계? 어, 두 단계. 이렇게 선주 강화권 가. 강화권으로 일 올리고 불운 소모에서 깔끔한 고수에 성공하는 걸로. 아, 수비 올랐네. 씨. 어? 주수 좋아. 불운 소모했어. 자, 불운 소모했다. 불운 소모했다. 주수 올랐어요. 좋아요. 자, 일단은 재영님은 빠들이 성공하시던데요. 과연 오늘도? 그럼요. 오늘도 갑니다. 스물다섯 장! 캡틴 제외 투보라. 아, 어렵긴 하다. 세 번 중 세 번 다 성공했다. 꽤나 어려운 상황이 하죠. 투보라 뜨는 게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기 때문에 이게 쉽지는 않긴 한데 그래도 해봐야죠. 아빠가! 아빠신! 빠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달 좋습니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어서 갑니다. 탕총팅 헥타 헥타가 헥타. 좋았어 좋았어.
어우, 소리 너무 커. 오케이, 일단 헥타 온업 갑니다. 쏘이 투보라. 보지 보지다 보지 놓아. 뒤도 보지 말고 헥타. 벌써 네 개 썼구만. 산찬 오 헥타의 행리. 대출은 행리 오프. 행리 일단 가. 행리. 행리면은 뭐 나쁘진 않죠. 행리면. 에이, 대타 전문가요. 뒤로 가. 일단 행리도 가자. 행리. 행리 이상 나오기 쉽지 않다 솔직히. 그렇지만 해야지. 투보라. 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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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아이, 또 묻었어. 스트레이터가 여기 딱 붙었으면은 행리 쓰였으면 그래도 할만한데. 아, 투금 이주훈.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이야 빠빠빠. 아, 또 자꾸 묻네 진짜. 짜증나네 진짜. 아, 벌써 아홉 장 쓴 것 같은데 지금. 갑니다. 고! 헥타야! Come on! 끝. 그 다음에 선변권이 있다고 했어요. 선변권. 또 무조건 노랑이 나온다는 사실 보장은 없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도 대타 전문가로 좋지 않을까요? 사실상 제일 안 좋은 스킬이라고 봐야지, 대타 전문가가. 쌀랄랄랄랄랄롤롤롤롤롤롤롤롤. 일단 D. 헥타 D. 타달 C. 아, 이러면 노랑 안 나오겠다. 아이, 너무 올라가 버렸는데? 에헤이, 이렇더라고요. 너무 올라가 버리면 노랑이 잘 안 나오더라고. 아, 거포 본능? 야, 그래도 괜찮은데요? 그래도 나쁘지 않다. 대타 전문가보다는 뭐 압도적으로 좋죠. 일단은 추후에 선변 나오면 그걸로 딱 쓰면 깔끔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어쨌든 빠르게서 팡팡. 핵다고 니하오 핵다고 시세. 아, 이 정도면은 솔직히 한 칠 대박, 아니 아니다. 아, 칠 대박. 그래, 칠 대박. 팔까지는 뭔가 애매한 것 같고 육은 훨씬 높은 것 같고 칠 대박 넘버 세븐 칠 대박 가겠습니다. 칠 대박. 자, 다음 두 번째 바들의 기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빠꿈보다 김서울 클럽은? 빠꿈 클럽보다 김서울 클럽. 네, 오늘 신청하신 레전드는 아, 바로, 아, 갑자기 의욕이 확 떨어지네. 의욕이 확 떨어지네. <clears throat> 바로 이승엽입니다. 뭐야, 더 안, 다 안 놀았어? 아헤이. 아, 이승엽이니까 이승엽과 양준혁을 집어넣은 건가? 그러네. 파워 백이네. 파워 몰빵이네. 와, 지린다. 파워 이십. 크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올스타 양준혁 창 엠브이피 이승엽 창. 좋아. 우와! 차장 창 차장 차장 창 빠부장.
삼성의 라이온캣 홈런 타자 이승엽 come on. 아, 안녕하십니까, 홈런 이승엽입니다. 자, 일단 등증부터. 등증 없나? 아, 없네. 일단 등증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하나 있는 거 써볼까 한번? 칠십오면은 운 좋으면 한 방에 가능할 수 있긴 한데 가주세요. 오케이, 갑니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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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림. 백오에서 더 올라가라. 더 올-, 어, 백육. 이야, 이거 구십 한 삼, 아니 칠십 한 삼, 사? 와! 여기서 운을 쓰면 안 되는데? 여기서 운을 써버리면 안 되는데? 캡틴이 없어가지고 캡틴만 띄워도 오케이. 캡틴, 캡틴 갑니다. 캡틴. 사람들 당연하게 투브라를 언제든가 요청하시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그래도 해내야죠. 아빠가! 아빠신! 빠메 갑니다. 투브라, 캐프함 투브라. 캡틴은 일단은 뛸만해. 가자. 일단 위압감 one up. 일단 위압감 one up. 나쁘지 않았어. 좋았어! 투브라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위에 위에 태 좋아. 괜찮은 스킬이 일단 두 개가 붙었어요. 위압감과 이지력. 캡틴 캡틴 캡! 끝! 차! 끝! 야, 오늘 지렸다. 지려버렸다. 말하는 대로. 마지막 스킬도 우한 킬러까지 깔끔하게 끝! 이야, 나 선변 있나? 아, 선변이 어? 선변, 선변 들어가자. 선변. 아, 근데 우한 킬러가 나쁘지 않은 스킬이어가지고. 써요? 갑니다, 그러면. 아, 최용호한테? 최용호, 최용호한테? 오케이. 아, 배위? 여기에 쓴다? 아, 여기에 쓴다. 배위. 음, 오케이. 갑니다, 그러면. 갑시다. 노랑! 노랑 통닭! 샹! 일단 D 됐고 D E A A S D E. 좋았어. 아, 오늘 초록 귀신이셨네 아저씨. 초록 스킬 중에 좋은 게 뭐가 있을까? 훈련 중독 나쁘지 않다. 훈련 중독이 나쁘지 않다. 전파선. 야, 훈련 중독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제일 낫다. 초록색 중에서 그래도. 아, 근데 에이에이에서 D로 떨어지는 게 아쉽긴 한데, 아하, 그래도 아까 했던 스킬보다야 어, 훈련 중독이 더 나은 것 같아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는 아쉽긴 합니다만 노란 색깔이 잘 안 나오긴 하네요. 선배는 확실히. 오늘 파이사 팡팡. 이거는 팔 대박 가자. 왜냐? 고수변을 별로 안 썼습니다. 그 다음에 캐프한 투브라를 정확하게 띄웠기 때문에 이거는 팔 대박 가겠습니다. 첫 번째 빠드리 기사는 칠 대박, 두 번째 빠드리 기사 팔 대박, 칠, 팔 대박 두 개 나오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네요. 오늘은 두 발 뻗고 편하게 살 수 있겠다.